배틀 연출 전환? 이거 오토 카메라 배틀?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다. 아, 진짜? 난 되게 운이 좋았네, 그러면. 어렵네요님 어서오세요. 대장님이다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지옥의 집게발. 아, 이렇게. 좋은데? 꿀팁 고마워요. 뭐야, 얘는? 윙 스네이크. 헉, 아프다. 빠바바 빠빠빠. 카미가 진짜 세네. 여기 뭐 있나봐. 제가 어딜 가는데? 제가, 이- 제가 뭐 있는 데에는 뭐가 있던데. 여기 있다. 박쥐날개. 후아타. 빠빠바 빠빠빠.
도망친 거 아닌 것 같은데. 못 말리는 양님 어서오세요. <laughs> 안 도망갔지롱. 우와, 무섭게 생겼다, 얘. 무늬가 수상하게 빈... 어이구, 저 뭐야. Oh my god. 메타멘탈님 미안해요. 베로니카 도망쳤대. 하지만 포위됐어. 오, 딴쭈 뭐야 저거. 제정신을 돌아왔대. 어! 야, 통안의 일격 저거 뭡니까? 야, 그만 좀 깨어나라 임마. 딴쭈. 오, 주문 봉인했어. 어, 안 돼. 와, 샌드브레스는 돼, 근데? 기읍비읍 기읍 니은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야, 카미야, 엠피 써라. 안 돼! 망고비 언니 어서오세요. 헐, 통안일겨. 폭주됐다. 야, 걔 때리면 어떡해, 임마. 어우, 메시다. 야, 다 명령 따라봐, 너. <laughs> 너네 안 되겠다. 헐, 어떡해, 쟤 존댔어. 엄마, 어떡해. 아. 맙소사. 뭐 해야 되지? 작은 불덩이. 야, 배리어 좀 쳐, 쳐야겠다. 안 되겠다. 로얄 밸런타인님 어서오세요.
아 my god, 베로니카 죽었어. <laughs> 방어했어야 됐나? 큰일났다. 연계. 드캐 십일 방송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없지? 화염은 없어졌어. 아, 이거 말고. 미나미짱님 어서오세요. 토속성 마법진? 원인님 어서오세요. 오, 재웠다. 추천 고맙습니다.
만우사 걸렸다고요? 어이구야, 미에르 사마님.
오늘은 버퍼가 덜하네요.
오늘은 버퍼가 더해, 덜해요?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오, 잡았다. 어우씨, 무서워. 데스콜피온을 쓰러뜨렸다. 와, 레벨 십사 됐어. 이거 할당해야 되는데. 아하, 이거 뭐 스틱을, 얘는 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회복의 마력이 늘어나. 일단 쓰자. 모르겠어요, 얼마나 진행했는지. 악마의 적에게. 매료? 됐다. 보물상자 보스가 누구지? 뭐야, 내가 다 잡았는데. 저런. 눈앞, 눈 아래 피어싱이 어서오세요. 상자 보스가 누구예요? 보물상자 보스가 누구지? 너 정말로 이걸, 정말 이걸로 만족해? 이런 식으로 명예를 얻는다 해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텐데. 진실을 밝히자니 어서오세요.
가자 제군들. 쓰려고 번다니 어서오세요. 끝! 아이템이나 볼까? 근데 나 상자 보스가 뭔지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이거보다 앞이에요? 앞이겠지. 내가 지금 레벨이 더 높으니까. 레몬그래스님 어서오세요. 우와, 우리 왕자님이 해내셨다. 뻥, 뻥쟁이, 뻥쟁이. 헐! 헐! 사슬이 부러졌어. Oh my god. 네 왕자님 못해. 어떡하냐? 어떡해. 쫄았어. <laughs> 왕자 쫄았어. 표정 봐. 너 뭐하고 있니? 라는 표정이야. 아버지 전 못해요. 기사된 자! 어떠한 역경에 처하더라도 정정당당하게 맞선다.
와, 갑자기 각성했어. 풀어줬어. 야, 실비아 멋있다. 기, 기다리게. 일판으로 하셨어요, 비비님은. 재훈님 어서오세요. <laughs> 네, 귀여워. 느끼해. 웃긴다잉. 사신 제이케이팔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다 얘기하네요. 그레이그공의 부대. 으하하하하. 행상인한테 팔았대. 필고님 미하이 올령님 어서오세요. 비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서쪽에 있는 다하르네. 서한이 어딨어? 없는데? 손에 서한이 없는데? <laughs> 또 저란다. 보호권을 받아줘. 보호권 어딨어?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재미있는 왕자구만. 듣기로는 마을에 있는 후드를 뒤집어 쓴 덩치 큰 남자가 보호건에 대해 자, 아주 잘 안다더군. 오케이. 알겠다는. 얘인가 보다. 보호건. 자넨 가지고 있군, 보호건. 그래, 보호건을 보호. 자네야말로 내가 찾아 헤맨 보호건 보이. <laughs> 뭐야 이거. 나는 보호건을 사랑하는 보호건 마스터 유미르다. 보호. 보호건을 각별히 사랑하는 난 세계 각지에 숨겨진 표적을 보호건으로 부수는 보호건 어드벤처를 발명했다. 보호. 뭐야, 보호가 추임새인가봐. 각지에 숨겨진 표적 다섯 개를 모두 보호건으로 맞히면 클리어다. 건. <laughs> 각지에 있는 다섯 개의 표적을 모두 마치고 그 근처 캠핑장에 있는 내 제자 릴리퍼에게 말을 걸면 경품을 받을 수 있다. 표적이 있으면 보호하고 소리치는 건 소리치고 건하고 부순다. 우선 시험삼아 이 사마디 지방의 표적 다섯 개를 마치고 제자에게 말을 걸어보는 거다. 오, 별게 다 있네. 경품을 받을 수 있대요.
모피로 만드는 장비 레시피. 후드 판초. 따라다라다라다라다따따. 가자. 기다렸어, 미엘. 어, 이제 합류하나 보다. 소리를 만지다니 어서오세요. <laughs> 아우, 부담스러워. 아이 참, 뻔한 거 아니겠어? 나도 생명의 거목으로 가는 여행에 따라가려고. 물론 나도 장난으로 따라가려는 건 아니야. 진지. 접속남님 어서오세요. 와, 동료 됐어. 실비아 잘 싸우나? 음, 영음성을 꺼놨어요. 다르네 마을. 그럼 어쩌라인 거야? 어, 얘가 배가, 배 갖고 있대요. 대단한데? 실비아가 동료에 추가되어 멤버가 다섯 명이 되었습니다. 배틀에 참가할 수 있는 멤버는 최대 네 명까지입니다. 작전에 교체해서 멤버를 선택합시다. 멤버 교체는 배틀 중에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작전의 여행자의 마음가짐을 참고해 주십시오. 작전에? 실비아 잘 쓰, 잘 싸우나? 세니아 빼고 실비아 넣을까? 베로니카 제일 좋, 좋으니까 써보자.